안녕하세요, 박 대표입니다. 신성델타테크 이틀 연속 올라서 그런가요? 일단 오늘 나쁘진 않습니다. 아침에 하락했다 다시 반등 나오는 모습인데, 최근에 보시면은요, 신성델타테크 과연 여기서 이십 일을 뚫고 올라갈 것인지 밑으로 다시 밀릴 것인지 대응이 상당히 중요해졌습니다. 이슈보다는 이제 기술적 부분, 테크니컬하게 대응하는 부분이 중요해졌는데요. 이슈에 대한 분석도 좀 하고, 그 다음에 차트적인 부분, 세 번째 대응 전략 리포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성이 작년에 보시면은요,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작년 가을에 많이 올랐죠. 급등을 했습니다. 삼백 퍼센트가 올랐어요. 근데 그 전에 밑에서 이렇게 물량을 매집한 흔적이 나옵니다. 저가 매집을 한 거죠. 올라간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양자 이슈가 터졌습니다. 구글의 양자칩 윌로우가 개발됐죠. 초전도체는 같이 갑니다. 양자 컴퓨터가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초전도체가 필요하죠. 극저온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수급 이슈가 생겼죠. 케이알엑스 삼백에 편입이 됐고 코스닥 백오십에 편입이 됐습니다. 이 두 가지 때문에 급등이 나왔는데 십삼만 원 찍은 다음에 급락을 했습니다. 또 다른 변수가 생긴 거죠. 똑같은 원리인데요. 십이월 십삼일에 케이알엑스 삼백 코스닥 백오십에 편입이 됐습니다. 근데 동시에 공매도가 가능해지죠. 공매도 세력이 들어와 있습니다. 십만 원대 위에. 좀처럼 최근에 돌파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십만 원대 위에 계속 브레이크가 걸리는 모습이 나오죠. 다시 만약에 여기를 또 돌파한다. 그러면은 숏 커버가 스퀴즈로 바뀌게 됩니다. 매도가 이상 올라가기 때문에 급등이 나오겠죠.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차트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보시면 아마 금방 이해가 되실 겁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종목이죠. 공매도 하면 생각나는 종목 에코프로입니다. 주봉을 보시면요, 재작년이죠. 급등이 나왔습니다. 오십만 원부터 백오십만 원까지. 액분하기 전이었죠. 이천이십삼 년 이, 사분기 실적이 좋지 않다 그래서 그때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칠십만 원, 팔십만 원대부터 공매도 시작합니다. 빠질 듯 하다가 숏커버를 했는데 악재가 노출되고 주가가 올라가니까 매도가 이상 스퀴즈로 대응했습니다. 시장가로 그냥 산 거죠. 주가가 overshooting이 나옵니다. 급등을 한 거죠. 중요한 건 여기서 한번 팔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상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급락할 수밖에 없거든요. 에코프로처럼 신성 델타테크도 십만 원대가 돌파가 된다면은 급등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밑에서부터 물량을 매집한 세력들이 있었는데 이 세력들 외국인들입니다. 아직은 지분이 많지는 않은데 물량은 계속 담아가고 있는 외국인들이 있어요. 저희 단톡방에서 내부 정보를 통해서 확인해봤는데 헤지펀드입니다. 현재 저가 매수 중입니다. 저가 매집, 이러다가 상향 매집으로 바뀝니다. 그 전에 신호와 패턴이 바뀌게 돼 있습니다. 이게 먼저 바뀌는 게 나오기 때문에 과연 애들이 상향 매집이 시작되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아직은 저가 매집 중입니다. 공매도 세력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강하게 들어올 리가 없는 거죠. 세력이 들어와서 매집을 하고 있는데 공매도 세력이 들어와 있다. 수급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봉 보시면은요, 신성 델타테크 파동이 한번 크게 나왔었죠. 여기서 십팔만 원까지 갔다가 급락을 했으면 사만 원까지, 그리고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성 델타테크 같은 이런 테마주 종목들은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최고가에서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잖아요. 그러면 급락이 나, 나왔을 때 매수가 들어옵니다. 팔십 퍼센트 하락한 지점 사만 원대부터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죠. 그리고 월봉, 다른 종목에 비해서 매집 기간이 굉장히 긴 종목입니다. 사 년의 매집을 기간. 그 다음에 여기서 횡보를 하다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급락을 했죠. 팔십 퍼센트 빼고 반등이 나옵니다. 기간이 사 년인데 최고 상승률이 여덟 배, 아홉 배밖에 안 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세력들의 매집 기간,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기간이 길어지잖아요. 그러면 수익률은 상응해서 올라갑니다. 한 배, 세 배, 다섯 배, 일곱 배, 아홉 배, 열한 배 이렇게 홀수로 올라갑니다. 아직은 멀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접어들었어요. 지금 파동 보시면은 첫 번째 파동이 나왔고 두 번째 파동, 세 번째 파동, 말 그대로 상승 삼파가 시작되기 직전입니다. 여러분. 이미 시작되는 걸 수도 있죠. 대응 전략, 수급적인 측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은 일단 반등 시도가 나오고 있는데 십만 원 과연 돌파할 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한 부분입니다. 신성 델타테크는 초전도체 관련주로 묶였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죠? 엘엔에스 벤처 캐피탈이 갖고 있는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 때문에 그렇게 엮였는데 여기서 엘케이 구십구 상온 초전도체를 개발했다 그랬죠? 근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신성이 퀀텀에다가 사십억을 직접 투자합니다. 삼자 배정으로. 거의 뭐 자회사나 비슷한 거죠. 초전도 현상이 왜 양자 컴퓨터랑 연결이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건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연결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가 슈퍼컴퓨터보다 수백만 기능을 발휘하는 건 바로 큐비트 때문입니다. 수백 가지, 수천 가지, 수만 가지 연산을 한꺼번에 수행합니다. 비트가 공과 일을 한 번에 표현하는 거죠. 공도 되고 일도 되고 공, 일이, 공, 일, 이게 아닙니다. 이게 가능하려면 얽힘과 중첩이라는 양자 물리학적 현상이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이게 극저온이 필요해요. 그래서 구글의 양자 컴퓨터는 대형 냉동관에 들어가 있습니다. 극저온 초전도체, 열이 사라지고 극저온에서 그 다음에 저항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자기장을 밀어내는 특징이 생겨요. 이게 상온에서 가능해진다. 많은 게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 엘케이 구십구의 핵심이 그거잖아요. 핵융합도 현실화되고 양자 컴퓨터도 현실화됩니다. 이 얽힘과 중첩, 이 현상 때문에 큐비트가, 슈퍼컴퓨터가 십에 이십오 승년 걸리는 문제를 단 오 분 만에 해결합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양자 컴퓨터 관련 종목이랑 초전도체는 같이 갑니다. 큐비트 때문에. 신성이 거의 비슷하게 가고 있는 모양입니다. 같이 엮였다는 것. 그리고 최근에 여러 가지 이슈가 나왔는데 구글의 윌로우, 이것 때문에 양자 컴퓨터 미래 때문에 초전도체주가 묶이면서 같이 가기 시작했죠. 그리고 연세대학교에 양자 컴퓨터가 들어왔습니다. 이것도 이슈가 됐죠. 그러면서 신성 델타테크가 같이 엮여서 올라가기 시작했고 양자 컴퓨터 관련 종목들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미국에서 작년 가을부터 오르기 시작했죠. 구글의 윌로우 때문에 아이온큐, 리게티 컴퓨팅 이런 종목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리게티 컴퓨팅 차트인데 여러분 신성 델타테크 차트랑 놀랍도록 닮아 있습니다. 신성 일봉 보시면은요, 올라왔던 시기, 조정받은 시기, 반등 시기 리게티 컴퓨터랑 거의 흡사한 모습이 나옵니다. 최근에 리게티 컴퓨팅이 조금씩 반등 시도하고 있죠. 딥시크 쇼크에도 불구하고 양자 종목들은 반등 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붐, 에이아이 인프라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을 던진 중국의 딥시크, 새로운 에이아이 언어 모델이죠. 빅테크 종목들이 급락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양자 종목들은 다시 반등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리게티 컴퓨팅처럼 신성 델타테크도 조만간 반등 시도가 나올 거로 예상되고, 아무튼 두 종목 같은 섹터로 엮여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신성 델타테크의 퀀텀 에너지 연구소 초전도체 아파타이트 국내 특허를 출원했습니다. 열일하고 있죠. 열심히 특허를 출원하고 있고 에너지 공과대학 켄텍과 함께 공동 특허도 같이 출원합니다. 이렇게 해서 퀀텀 에너지 연구소 엘케이 구십구 이후에 정말 많은 특허를 출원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신성 델타테크 올해 급등이 나왔던, 아 작년이죠. 벌써 급등이 나왔던 거는 양자 이슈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 케이알엑스 삼백, 그 다음에 코스닥 백오십 편입이 컸습니다. 최근에 그리고 공매도 세력이 들어와 있다. 십이월 십삼일부터 공매도 세력이 들어와 있다. 십만 원대 위입니다. 세 번째, 구글의 양자 컴퓨터 윌로우 칩, 이게 개발이 되면서 양자 종목들이 급등이 나왔는데 큐비트 때문에 초전도체 종목이랑 같이 간다는 거 리게티 컴퓨팅 참고하시고요. 네 번째, 퀀텀 에너지 연구소 신성이 작년에 직접 투자를 사십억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특허를 출원하고 있죠. 이런 이슈로 인해서 최근에 신성이 올라왔는데 여러분 작년에 생각나십니까? 에이피에스. 작년 삼월에 에이피에스에서 엘케이 구십구에 황이 추가돼서 발표가 됐었습니다. 초록이 철회됐다 어쩌다 논란이 많았는데 이번에 여러분 일 년 만에 올해 삼월에 다시 에이피에스에 퀀텀이 참여합니다. 엘케이 구십구에 전혀 새로운 물질이 추가돼서 발표할 예정입니다. 전 초록 내용을 입수해서 발-, 봤는데요. 이 내용 그리고 관련되는 물질에 관련된 종목들까지 박 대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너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 에이피에스 보내시면 관련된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단톡방에서 외국계 증권사 임원으로부터 입수한 정보인데요. 이번에는 엘케이 구십구 완전히 새로운 물질이 추가돼서 초록이 나왔습니다. 삼월 에이피에스 발표될 예정이고요. 이번에는 정말 이 초전도성 증명 가능성이 크다는 물리학자들의 얘기가 있습니다. 관련된 내용 삼백 명한테만 제가 선착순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 단톡방 내부 자료이기 때문에 많은 분한테 공유 못 드리고요. 정보라는 게 가치가 너무 떨어집니다. 너무 오픈되면 삼백 명한테 보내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고 바로 에이피에스라 보내시면 관련된 내용을 정리해서 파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미리 일정 챙겨두시고요. 아마 이월 중순 이후에 주가에 반영이 될 거로 예상됩니다. 여기서 지금 세 가지 가능성이 있겠죠. 바로 반등을 주는 경우, 아니면 횡보를 하는 경우, 아니면 밑으로 공매도 세력들이 뺐다가 반등 주는 경우. 만약에 밑으로 뺀다면 여기가 마지막 매수 타점입니다. 올해 가장 싼 가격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커요.
지금 이미 여기서 이평선이 수렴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지 않습니까? 삼월 에이피에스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벌써 이월이 아닙니까 여러분? 조만간 상당히 큰 변동성이 나타날 것 같은데 세력들의 저가 매집이 상향 매집으로 바뀌기 직전에 여러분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됩니다. 신호와 패턴을 파악해서 박 대표가 전략 자료를 만들었어요. 여러분이 대응할 수 있게 박 대표의 전략 자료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성 델타테크에 관련 전략 자료입니다. 신성 델타테크 주포 세력 매집 전략 대응 전략입니다. 여기서 주포 세력은 당연히 헤지펀드입니다. 매집하고 있는 그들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 신성하고 알로 보내시면 보내드립니다. 여기에 먼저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신호와 패턴을 파악하는 거. 두 번째 매집 전략, 세 번째 매도 전략, 그리고 스퀴즈 대응 전략도 들어가 있습니다. 에코프로처럼 급등 나올 때 정리해야 됩니다. 신성 알로 보내시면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연락 저, 저, 보내실 때 배너 있는 번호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신성 알이라고. 그럼 제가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제가 실시간 대응방을 만들었어요. 신성 델타테크 매매 사인 드리는 방이고 속보 이슈 차트 분석도 해드리는 방입니다. 박 대표가 직접 진행하는 방인데요. 밑에 있는 번호 삼일오팔 팔오칠오로 문자를 경험이라 보내주시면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삼백 명 한정이니까 서둘러 주시고요. 여러분이 신성 델타테크 시드머니 만들어주시면 십억도 만들어드립니다. 박 대표의 텔레그램방 문자 경험이라 주시면 입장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입장하시고요. 실시간 대응방입니다. 최근에 우리나라 시장 주도주가 없죠. 이차전지, 방산, 바이오, 에이아이, 양자, 조선, 제약 이렇게 순환매가 돌고 있습니다. 순환매에 대응하는 단타방을 운영하려고 그러는데요. 삼일오팔에 팔오칠오 일 번 누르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종목 하루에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나갈 예정인데 들어오시면 바로 박 대표가 매매 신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단타방, 텔레그램방, 리포트 외에 추가적인 서비스를 위해서 박 대표가 설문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박 대표 영상에 있는 더보기 누르시면 밑에 링크가 뜹니다. 여기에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무료 혜택을 적어주시면 돼요. 자료조사, 기업 탐방 비용이 들어가는 업종, 종목, 시황 리포트, 그리고 종목 발굴 비용이 들어가는 단타, 스윙, 중장기, 여러분이 원하시는 건 다 적어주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무료 혜택 적어주시고 연락처, 이메일 클릭하시고 제출 누르시면 됩니다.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서비스가 부대 비용 들어간 유료 서비스가 하더라도 제가 무료로 전환시켜 드리겠습니다. 박 대표의 새 이벤트입니다. 연락처 꼭 남겨주시고 이메일 클릭하시면 됩니다. 영상에 있는 더보기 접속 링크 있죠. 종목, 업종, 시황 리포트, 단타, 스윙, 중장기 적어주시고요. 연락처, 이메일 클릭, 제출 누르시면 됩니다. 작성하는데 뭐 오랜 시간 걸리는 거 아니니까 영상 보시고 잠깐 틈을 내서 해주시면 여러분한테 많은 혜택이 돌아갈 예정이니까요. 설문조사 해주시고요. 일단 오늘 신성 델타테크 다시 구만 원대 전후에 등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신성 알 있었죠. 대응전략 리포트, 특 스퀴즈 대응전략 포함 매집 매수, 매도 전략, 매매 전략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경험, 실시간 대응 텔레그램방 삼백 명 입장 가능한 무료방이고 일 번 단타 급등주 드리는 방입니다. 모든 무료 서비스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 여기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자료가 안 들어온다. 스팸 문자 확인하시고 한 번 더 보내주시고 아니면 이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 그쪽으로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리포트, 텔레그램 이것도 중요합니다. 최근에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신성델타테크 이런 종목들은 단타 치시는 게 아닙니다. 매집 기간이 굉장히 오래된 종목이죠. 파동이 하나 나왔고 팔십 퍼센트 조정받고 땡기는 중입니다. 이미 상승 삼 파는 시작이 됐습니다. 이 시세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모아가셔야 됩니다. Buy and hold로. 나중에 매도할 때까지 박 대표가 확실하게 도와드립니다. 리포트에 시나리오 들어가 있고요. 가격대별 대응 전략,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면 실시간 대응해드립니다. 절대로 단타 치지 마시고 단타 따로 드리니까 일 번으로 들어오시고요. 무엇보다도 여러분 영상을 보시고 바로 신청해 주실 게 있습니다. 에이피에스. 이번에 이 에이피에스에서 엘케이 구십구는 새로운 물질이 추가됩니다. 지난번에도 환 관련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었죠. 이 종목들도 제가 list up했어요. 추가 수익이 예상됩니다. 관련된 내용 파일로 정리했습니다. 제가 배너 있는 번호로 에이피에스라 보내주시면 삼백 명한테 한정적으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고급 정보고 내부 자료이기 때문에 제가 많이 공유는 못합니다. 정보라는 게 너무 공유되면 가치가 떨어지니까요. 이해하실 겁니다, 여러분. 에이피에스라고 보내주시면 삼백 명 한정으로 정리한 내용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에이피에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터지는 순간 브이아이의 급등입니다. 미리미리 숙지해 두시고요. 신성델타테크 일단 여러분 지금 일봉 보셔도 아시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구간입니다. 파동이 하나 크게 나왔고 밑으로 뺐습니다. 단기적으로도 파동이 크게 나온다면 상승 삼 파가 된다는 얘기죠. 물론 밑으로 한번 뺐다 갈 수도 있고 조금 더 지루하게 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보기엔요, 삼월 에이피에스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어떤 식으로든 간에 세력이 물량을 털 수도 있고 확실하게 위로 당길 수도 있다는 거. 각각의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 가격대 다 제가 리포트 안에 담아놨습니다. 박 대표 리포트 챙기시고요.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면 매매를 못하셔도 박 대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립니다. 그리고 조금씩 모아가셔서 여러분 대박을 터뜨릴 수 있다는 거 절대로 단타 치지 마시고 영상 보신 다음에 바로 여러분 해주실 거 있죠? 에이피에스 알파벳 숫자 세 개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리한 파일 내용을 보내드릴게요. 아마 이거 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물리학자들 얘기로는 초전도성, 이번에는 증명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초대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박 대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끄시고 에이피에스 문자 주시면 정리한 파일 삼백 명한테만 보내드립니다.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